오늘 우리가 한번 이 요나서를 총 정리하는 차원에서 그 여러 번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요나서는 요나의 문제라고요. 그래서 전부 다 선지자를 통해서 백성들의 연약함을 지적하고 백성들을 가르치는 목적으로 그게 선지서가 쓰였다면, 요나서는 지도자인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왜 요나는 그렇게 행위의 순종까지 갔음에도 그는 왜 그 내면, 그 마음의 승복이 안 이루어졌는가, 이걸 제가 좀 분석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째로요, 이 요나가 하나님께 마음의 승복이 안 된 이유는요, 좁은 시야 때문이에요. 제가 강조하느라고 괄호하고 어, 영안이 열리지 않은 좁은 시야, 이렇게 제가 그것을 저 그 기록을 올려드렸는데요. 이 사 장 이 절을 보면은 이 요나의 좁은 시야, 그리고 요나의 이 편협한 마음, 이게 그대로 느껴집니다. 자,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여 싸우니. 지금 이 요나가 하나님께 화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게 지금 무슨 얘기인지 다 설명해 드렸잖아요. 지금 하나님에 대하여 상처를 받는 게 아니, 하나님의 공의, 하나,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노하기를 더디하심, 인애가 크심, 그거 다 좋은데요. 아니 이게 어떻게 저 악한 니느웨 사람들에게 이러실 수 있느냐고요. 이 항의를 하거든요. 하나님 공의는 어디 갔습니까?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면서요. 근데 제가 이 구절을 가지고 이 요나의 좁은 시야를 제가 그 지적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모순된 하나님의 이 사랑이요, 요나가 보기에 이 모순된 자격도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요, 그게 요나 자기에게 먼저 그 혜택이 간 거 아닙니까? 요나서 일 장에서 선원들에 의해 가지고 바다에 집어 던짐을 당했을 때 그렇게 하고 끝나야 되는 게 요나 아닙니까? 요나는 하나님께 대놓고 불순종했어요. 선지자라는 사람이. 근데 하나님의 공의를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그렇게 은혜를 입었는데 까먹은 거예요. 자기는 그런 일을 받을 때 그 뱃속에서의 이 장의 기도를 한번 다시 읽어보세요. 막 너무 감격이 넘쳐요. 막 감사가 나오고요. 자기에게 해당될 때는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격으로 다가오고, 그게 좀 마음에 안 드는 어떤 사람에 대하여 고가운 사람이 은혜를 받는 건 용납이 안 되는 거, 이게 바로 좁은 시야에서 나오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참 우둔한 사람들이에요. 제가 요나서 일 장을 읽을 때마다 던지는 질문이 있는데요. 자, 요나서 일 장 삼 절 한번 보십시오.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지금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요나가 하나님 얼굴을 피하려고 대놓고 지금 정반대길로 도망을 가는 상황이란 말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날 수 있느냐고요. 그 요나가 탈라 그러면 오던, 오던 배도 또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자료를 보니까요, 이 당시 이 배는요 주로 무역을 하는 무역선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떤 자료에 보니까 그 당시에 배를 타려면 보통 한 며칠씩 기다려야 되는 거죠. 심지어는 어떨 때는요 몇 주나 기다리는 일이 다반사였다는 거죠. 이렇게 배가 드문드문 오는데 지금 요나가 하나님께 대하여 대놓고 불순종하죠. 대놓고 지금 거절하거든요. 그리고 대놓고 정반대길로 가려는데, 아니 어떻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올 수 있느냐고요. 이거 모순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서 진짜 무서운 교훈을 잊으시면 안 되는데요. 일 잘 풀린다고 자꾸 하나님 뜻이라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 일 잘 풀린다고 그거 하나님이 주신 복이라고 얘기하시면 안 됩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지금 사업이 어려운 사람한테 찾아가가지고 조언한다고 하는 게, 어? 요새 그렇게 어렵다며. 그것이 권사님 기도 안 하지 요새. 그러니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이런 일 피하려면 이런 이상한 조언을 하는 사람이 참 옛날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없으리라 믿고 싶어요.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조언을 잘하는 그 사람은요 참 우둔한 사람이에요. 일 잘 풀리면 이건 복받은 거다. 이거는 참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사 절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게 육안으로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삼 절에 나오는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이게 막 운수 대통한 것 같고요. 이 육안으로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 이 사 절 요나가 만난 배가 막 폭풍으로 깨지게 될 것 같고 막 이런 엄청난 이런 고난은 꼭 이게 뭐 저주받은 사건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사건을요 영안을 열고 보면은요, 이 영안을 열고 그리고 하나님을 그 사건에 개입하고 인생을 해석해 보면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예요. 지금 불순종해서 반대편으로 도망가려는 그 요나에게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그를 기다리고 있고 배를 만난 이 사건은요, 요나의 타락을 부추기는 악한 도구예요. 요나를 더 악한 길로 끌고 가려는 그 흉기 같은, 너무 악한 도구예요. 그런가 하면은 지금 하나님께서 바람을 던지셔가지고 그가 폭풍으로 배가 깨질 것 같고 그 아까운 물건들을 다 집어 던지고 막 이게 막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이런 고난을 영안을 열고 하나님을 개입하고 해석해 보니까 이건요, 요나의 타락을 막으시려는 하나님의 배려예요. 여러분, 영안이 잘 열리지 않으면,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이 인생에 하나님을 개입하는 일이 이게 아직 이루어지지 않으면요, 여러분 인생을 자꾸 분석하지 마세요. 분석할수록 어려워져요. 이게 뭐 너무나 이 좁은 시야를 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자기 인생을 분석하다가 보면은 정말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해도, 예배를 제멋대로 드려도, 예수 믿는 사람답지 않은 삶을 살아도 사업만 잘 되구만. 그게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코로나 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코로나로 교회가 다 폐쇄가 되고, 이제 저도 그때가 잊혀지지가 않아요. 야, 아무도 없는 데 설교했거든요. 교역자 몇 명 저 뒤에 앉아있고 그렇게 설교를 하고 이거를 집에서 예배를 드리는 기가 막힌 일이 벌어졌을 때, 여러분 그 처음에는 가정에서도 아무도 보는 사람이 없어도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부부가 조신하게 예배를 드렸잖아요. 한 몇 주 지나고 상의가 없어져 버렸네요. 또 한 몇 주 지나니까 이제 바지가 없어졌어요. 잠옷 입고 예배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예배 시간에 막 부부간의 대화가 원활해져요. 평소에는 그렇게 대화가 안 되는 부부가 예배만 드리면 대화가 너무 원활해요. 한창 예배가 드려지는데, 여보, 예배 끝나고 뭐 먹고 싶어? 볶음밥 해 먹을래? 대화가 너무 원활하잖아요. 이게 뭐 예배를 드린 것도 아니고 안 드린 것도 아닌데요. 옥한흠 목사님이 저에게 무섭게 경고하신 게 뭐냐 하면은, 이 목사 설교 준비가 안 되면 단에 서지 말아였거든요. 그리고 예를 드신 게 그, 그 당시로 이제 소위 잘 나가는 부흥사라는 사람들이 허구한 날 돌아다니면서 부흥해야 한다고 자기 교회 설교를 준비를 제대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목사님 말씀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부흥사가 딱 첫날 바빠가지고 설교 준비를 제대로 안 하고 대충대충 올라갔는데 그날 막 망신을 당하고 수치스럽고 막 그때를 생각하면 부끄러워 잠이 안 오고 이런 일을 겪으면 다시는 그런 짓 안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하던 관록이 있어가지고 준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횡설수설해도 설교가 되는 거예요. 옥 목사님의 말씀 잊혀지지 않아요. 그게 화근이다. 이걸 두려워해야 된다. 설교 준비 많이 안 했는데 은혜가 되는 거, 이게 정말 이게 위험한 거다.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여러분, 대충대충 믿었는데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오더라고요. 그 익숙해져 계시나요?
그걸 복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반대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십 대 초반에 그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뭐 요나가 딱 저예요. 요나 이게 딱 저예요. 막 대놓고 전 하나님께 대들고 또 좀 과격하게 막 삿대질을 하고 막 이제, 이제 이십 대 초반에 어리니까요. 어? 하나님 있으면 나보라 그러고 막, 응? 아니 우리 아버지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자녀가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게 옳은 거냐고 막 엄청 내가 하나님께 대들고 막 삿대질을 하고 막 그냥 막 하여튼 막 계속 하늘을 찌를렀어요. 왜냐하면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이 하나님이 하늘에 계시다 그래가지고 막 잘 찌르려고 막 그랬는데 신학 공부해 보니까 막 아무데나 찔러도 됐는데 <laughs> 엄청 분노가 많았거든요, 하나님께. 그게 사십 년 전 이야기예요. 지금도 생각하면 나 부끄러워 죽겠어요, 하나님께. 그 뭘 모르면 좀 가만히 있지. 이게 영안이 안 열린 상태로 목사들이면 영안이 저절로 열립니까? 눈에 보이는 것만, 내 친구들 그냥 뭐 스포츠카 타고 다니는 그것만 보이고, 지갑에 막 백 불짜리 두둑한 그것만 보이고, 초라하기 짝이 없는 내 꼴만 눈으로 보이는 것만 보이니까 하나님에 대한 분노가 못 견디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어? 당신 같은 무능한 신이 어디 있냐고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랬는데요. 이제 영안이 열리고 나이가 들면서 철이 들면서 내 인생을 다시 해석하면요, 내가 정말 이건 저주야 저주 그랬던 게 나 죽는 게 나아 이렇게 사는, 요나도 사장에서 뻔, 뻑하면 요나가 죽겠다 그래. 이게 참 진짜 요나예요. 막, 막 죽겠다고 죽겠다고 그랬는데 지금 와서 영안을 열고 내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 기간이 가장 복된 기간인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막 여러분처럼 이런 귀한 분들을 목회하는 분당우리 담임 목사로 저를 준비시키시고, 좋게 말해서 이렇고 여러분처럼 까탈스러운 성도들을 목회해야 되는 입장에서 준비를 해야 된다. 준비를. 그 칠 년의 기간이요, 하나님이 이 자격도 없는 저 같은 놈에게, 촌놈에게 이 놀라운 영광을 예비해 두시고 고난의 학교에 훈련을 입학을 시키신 거더라고요. 제가 특새 때 말씀드렸던가요? 지난주 말씀드렸던가요? 제가요, 미국으로 이민 안 갔으면 저는 목사 안 됐습니다. 절대 안 됐을 거예요. 자신도 없었고요. 그리고 저는 미국에서 고생하기 전까지는 저는 진짜 철이라고는 약의 설력에도 없었던 거예요. 아무 개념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애들을 보면서, 아니 나 같은 아빠에게 이십 대에 어떻게 너희들 같이 철든 애들이 나오냐고. 아, 우리 애들은 너무 놀라워요, 저한테 비하면. 저는 진짜 막 아무 생각 없이 살았거든요. 그런데 칠 년간의 연단을 하고 완전한 변신을 하나님이 주셨다고는 말할 수 없고, 아직도 철이 없기는 한데요, 목회하는데 그 이십 대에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 너무 욕이 난 거예요.
오늘 여러분이 겪고 있는 너무 뭐 하나님 안 믿어도 예배 대충 드려도 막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막 오고 일이 잘 풀리세요? 그게 가장 위험한 거예요. 지금 여러분 막 어떻게 이유도 없이 힘드세요? 하나님이 바람을 막 그냥 던지시면요, 이게 뭐 되게 힘듭니다. 제가 겪어보니까. 오늘 우리 모두가 다 요나와 같이 영안이 열리지 않은 좁은 시야를 갖고 있어요. 좁은 시야. 그래서 그냥 이 좁은 걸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요, 바울처럼 기도해야 돼요. 에베소서 삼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 기도를 간절히 드려야 돼요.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교회적으로 담임 목사도 여러분을 위하여 이렇게 바울처럼 기도해야 되고요, 다락방에 가서도 여러분 스스로도 자녀들을 위해서도 정직하게 시인하는 거죠. 하나님, 저는 시야가 좁습니다. 하나님, 저는 생각이 모자랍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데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기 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너비와 그 사랑의 길이와 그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심이, 그 충만하심이 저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우리는 시야가 좁은 사람들이 뭐가 옳은지, 뭐가 그런지, 뭐가 내 인생에 유익한 건지, 뭐가 이건 절대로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가 와도 절대로 타면 안 되는지 우리는 그걸 몰라요. 지난 세월을 돌아보세요. 여러분을 힘든 게 한 게 여러분 자신이지 누구냐고요. 저를 힘든 게 한 건 다 저예요. 뭐 무슨 안티 무슨 안티 무슨 안티, 저를 어떻게 하겠냐고요. 다 날 힘든 게 한 건 저의 좁은 시야예요. 영안을 열릴 수 있도록. 요나가 이걸 못하는 미숙함을 갖고 있으니까 마음으로의 승복이 안 되는 거거든요. 두 번째로요, 요나가 하나님께 마음으로 승복이 안 되는 이유는 그 자기중심성입니다. 제가 앞에다가 강조하느라고 이기적인, 이기적인 자기중심성 때문이에요. 지금 요나가 하나님께 막 마음이 엄청 상해 있는데요, 뭐 보통 상한 게 아닙니다. 그게 요나서 사 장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이 제가 이 스물한 살 때 했던 거 이 사람도 하고 있는 거예요. 나 죽이라고 차라리 이렇게 날 비참하게 만드실 거면. 이 제가 시카고에서 했던 걸 지금 요나가, 아, 이분이 먼저 하셨으니까 여기가 원조예요. 그리고 저도 이게 따라한 거죠. 이게 죽고 싶다고. 이 마음이 지금 어느 정도 상해 있는지 아시겠죠? 그랬는데 요나의 감정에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요게 지금 삼 절이 죽고 싶다 그럴 정도로 절망했는데요, 육 절을 보세요. 요나가 감정의 변화가 이렇게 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사 요나를 가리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머리를 위하여 그늘이 지게 하고 그의 괴로움을 면하게 하려 하심이었더라. 요나가 박넝쿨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크게 기뻐하였대요.
아, 조금 전에 죽겠다고 막 그렇게 분노하던 사람이요, 지금 하나님이 그 박넝쿨로 그늘을 만들어줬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이 나라는요 엄청 더운 나라인데 습도가 없어가지고요 그늘만 지면 시원해요. 그 박넝쿨로 그늘을 지어서 시원해지니까 죽고 싶은 마음이 다 사라지고 하나님의 원망이 다 사라지고, 여기 이게 이게 하나님 여호와께서 박넝쿨을 예비하셨대요. 제가 상상해봤어요. 요나가 막 하나님 thank you thank you 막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러고 사니까요. 그랬는데 바로 이제 두 한 절 다음에 육, 팔 절을 한번 보십시오. 또 문제가 생겼습니다. 해가 뜰 때에 하나님이 뜨거운 동풍을 예비하셨고 해는 요나의 머리에 쪼임에 요나가 혼미하여 또 죽고 싶대요. 스스로 죽기를 구하여 이르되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으니이다. 이 요나의 이 감정의 변화를 보니까 이 사람의 존재가 새털처럼 가벼워요. 이게 새털처럼 가벼워요. 그냥 좀 이제 그 자기가 싫어하고 또 원수로 생각하는 그 니느웨라는 그 민족이 회복이 되고 치유가 되는 거를 보면은 막 나 죽어버리는 게 좋겠다 그랬다가 죽고 싶다고요. 그러네 박넝쿨이 덮어주니까 하나님 thank you. 이게 참 새털처럼 가벼운데 이게 또 우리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이 교회에서 상처받아가지고 교회를 떠나는 걸 제가 보면은요, 어마어마한 일로 떠나는 경우는 별로 없더라고요. 교회에서 상처받는 건 주로 주로 뭐, 뭐 아주 사소한 거예요. 목사가 뭐 한번 이렇게 뭐 좀 아프게 좀 크게 했겠지만 뭐 그런 거 뭐, 뭐 편애 받고 뭐 어떤 경우는 제가 예전인데 어느 교회에 집회를 갔는데요. 어, 이제 어떤 분이 지나갔는데 어, 저 집사님이 지금 이게 지금 막 뭐 굉장히 오랜만에 교회를 나오시는데 삐져가지고 교회를 안 나오셨는데 진짜 오랜만에 교회에 나오셨대. 그러면서 그 다음 말이 그 왜 삐지셨대요? 그랬더니 이 목사님 하시는 말이, 이 목사님들이 직업병이 있잖아요. 이게 이 악수를 하면 이 사람 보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마음이 급해가지고 악수하면서 이 사람을 봐요. 저도 좀 그런 때가 있습니다. 이분이 거기에 상처를 받아가지고 교회를 안 나온대요. 굉장히 사소한 것 같은데, 그러나 이분에게는 이제 어떤 내면의 상처를 뭐 건든 거겠죠. 그래서 난 교회 안 가. 어? 사람을 이렇게 취급하는 교회 안 가. 오늘 요나를 보면은 오늘 요나가 갖고 있는 이 자기중심성이에요. 온 우주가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가요. 결혼? 당연히 내가 이 사람을 통해서 내가 누리기 위해서 결혼한 거죠. 그러니까 매번 결혼이 불행하거든요. 교회, 설교 다 나 한 사람을 위하여 준비한 것처럼 내가 중심이에요. 이기적인 자기중심성입니다.
뭐가 우상인지 아십니까? 출애굽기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십계명을 주시는 과정에서 이런 말씀을 주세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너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마라. 사 절을 보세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군데요. 지금 요나서의 새털처럼 이 가벼운 요나의 모습이 기록되고 있는 요나서 사 장 오 절을 보십시오. 요나가 성읍에서 나가서 그 성읍 동쪽에 가서 거기서 자기를 위하여 초막을 짓고 해요. 이게 저는 굉장한 상징적인 표현이라 생각합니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에 대하여 분노한 것도 자기 중심이고요. 요나가 그거 박넝쿨 하나로 그늘 만들어지니까 갑자기 기뻐 넘치는 것도 자기 중심이고요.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전부 다 이 이기적인 자기 중심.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조차도 날 위해 존재하는 거죠. 날 위해. 이게 두 번째 문제라면 세 번째 문제가 뭐냐? 요나가 왜 하나님께 마음으로 승복을 못, 하, 못 드리느냐? 그게요, 위치 이탈입니다. 위치 이탈. 교만으로 인한 위치 이탈. 제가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요나서 사 장 일 절을 일 절 이 절입니다. 다시 읽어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이게 지금 이 절에 보니까 제가 굵은 표시를 해드렸듯이 요나가 지금 이게 기도거든요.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형식은 기도인데 지금 하나님을 꾸짖고 있는 거예요. 아니, 뭔 통치를 이따위로 하시느냐고. 아니, 왜 하나님의 공의가 안 나타나느냐고. 어, 내가 이래가지고 어떻게 내가 마음을 편히 내가 살겠냐고. 이게 지금 하나님을 꾸짖는 게 이게 지금 기도의 이거예요. 이게 왜 그렇냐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두 번째, 이기적인 그 자기 중심의 삶이 있다 보니까 위치가 이탈됐어요. 제가 그 금요일 날 말씀드렸잖아요. 내 마음의 이 의자에 하나님이 계셔야 되거든요. 왕이시니까. 근데 지금 그분을 내려앉히고 요나가 앉았어요. 그 요나가 평가죠. 니느웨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하나님? 아, 잘 들어보세요. 아, 니느웨는 이렇게 하셔야 된다니까요. 혹시 우리 이렇게 예수 믿는 거 아닙니까? 왜 시험이 드세요? 어, 내가 하나님께 지침을 드렸는데 그게 기도예요. 어, 내가 분명히 기도 드렸는데 왜, 왜 내 말을 안 들으시죠?
제가 금요일 날 그 이런 요나의 태도와 대조되는 그 이방 왕 니느웨에 회개하는 그 구절을 제가 읽어드렸잖아요. 요나서 삼 장 육 절. 그 일이 니느웨 왕에게 들리매 왕이 보좌에서 일어나 왕복을 벗고 굵은 베옷을 입고 제위에 앉으니라. 지금 이 왕이 회개를 하는데 이 제스처예요. 그가 지금 보좌에서 일어나, 왕의 보좌에서 일어나, 그리고 왕복을 벗어요. 이, 이, 이 왕의 제스처가 뭐예요? 자기가 이제 참 왕을 알게 됐다는 거죠. 회개하겠다는 거죠. 금식하겠다는. 그러면서 왕복을 벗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거라고요. 가장 위험한 사람이 저예요. 분당우리 담임 목사. 제가 아무리 애를 써도 정신 차리고 보면은 제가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습니다. 이제 연조가 깊을수록 저는 이제 목회가 좀 이제 좀 보이잖아요. 제가 정신 차리고 보면 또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고, 정신 차리고 보면 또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고. 여러분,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게 뭘 의미할까요? 기도를 안 하잖아요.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을 때요, 우리가 신하라고 한다면 왕의 결재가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어떤 일을 치르고 나면 또 하나님 앞에 이게, 이게 잘 된 건가에 대한 그 평가를 우리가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왕은 그런 거 안 해요. 왕이 무슨 결재를 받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어떤 중요한 문제를 가지고 뭔가 결정해야 될 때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어서 기도 안 해요. 제가 두려운 게 그거예요. 연조가 깊을수록 경력이 자꾸 쌓이니까 바로바로 얘기해요. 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 저렇게 해라. 뭐 하루에도 처리할 문제가 뭐 얼마나 많겠냐고요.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된다. 그리고요, 관록이 좀 있어가지고 거의, 거의 대부분이 제 판단이 옳아요 라고 생각하는 이게 이제 왕의 자리에 올라가 있는 거거든요. 별로 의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여러분 인생은 어떠세요? 팀 켈러 목사님이 쓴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의 부제가 기가 막힙니다. 제목이 내가 만든 신인데요. 이 책의 부제가 하나님 자리를 훔치다예요. 기가 막힌 부제입니다. 그 내용, 그 소개글 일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팀 켈러는 인간의 마음이 우상 공장이라고 썼다. 즉, 참 하나님으로 대체하지 않으면 계속 대상만 바뀔 뿐이라는 것이다. 당신의 마음 깊은 곳과 우리가 사는 문화 속에 깃든 가짜 신들의 실체를 식별하라. 그리고 전인격으로 예수 복음을 통과하라. 그리고 그 다음은 중요해서 화면으로 띄워달라 그랬어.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면 콤마하고요, 나머지 모든 삶에 좋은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다시 읽어드릴까요? 하나님 자리에 하나님을 모시면 나머지 모든 삶에 좋은 것이 제자리를 찾는다. 그 팀 켈러 목사님이 또 탕부 하나님이라는 책도 썼는데요. 제가 그 책 목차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거 하나 발견했거든요. 내용이 이렇습니다. 스스로 하나님 노릇했다면 충성했어도 죄다.
아, 이게 막 전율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스스로 하나님 노릇했다면 충성했어도 죄다. 요나가 왜 마음으로 승복을 못했습니까? 아까 제가 세 번째 타이틀을 위치 이탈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 그리고 저, 즉 위치가 이탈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요나처럼 하나님 자리, 이 기도라는 게 하나님 꾸짖는 거라니까요. 진짜 응답 안 해주실 겁니까 진짜? 아, 기한을 내가 드렸는데 꼭 내가 뭐 금식하는 걸 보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상하게 신앙생활해요. 그러니까 교회 오면 맨날 상처받죠. 뭐 맨날 상처받죠. 뭐 하나님한테 상처 일 차로 받고, 안 그래도 기분 나쁜데 이 차로 목사가 또 찝쩍거려갖고 또 이제 확인 사살까지 해가지고 막 열받아갖고 교회 안 가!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한 가지만 더 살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요, 요나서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그 니느웨 수많은 백성들을 위해서 쓰여졌는데, 놀랍게도 요나서 사 장은요, 요나 한 사람을 위해서 쓰여진 거예요. 뭘 느낍니까? 하나님은요, 요나 한 사람을 니느웨 백성의 무게만큼 귀하게 대하세요. 그런데요, 그게 다가 아니에요. 이 요나서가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을 끝납니다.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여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요나서 사 장은요, 요나 한 사람의 각성을 위해서 쓰여졌는데 더 중요한 건요, 요나의 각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랑의 선순환이에요. 요나 한 사람의 각성으로 인하여 그 니느웨 민족에게 영향을 미치는 일을 요나를 통해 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다는 거 믿으셔야 돼요. 여러분 한 존재가 천하보다 귀하세요. 그런데 그 존재를 유지하도록 우리를 귀히 보시는 게 아니라 내가 은혜를 받으면 누군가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